친구들 안녕, 케빈이에요. 오늘은 짜잔 헥스버그 나노 하이브 그리고 해비타트 세트, 마지막으로 나노로봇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친구들, 케빈이 헥스버그는 정말 오랜만이죠. 그리고 정말 신기한 게 이 하이브와 해비타트는 연결이 된대요. 과연 얼마나 클지 친구들 궁금하죠? 한번 바로 살펴볼게요. 그럼 먼저 상자를 열어볼게요. 짠! 케빈이 헥스버그 나노 하이브와 해비타트를 다 열어본 결과 정말 많은 트랙과 19마리의 나노 로봇과 이 나노 로봇이 방향 전환할 수 있는 칸막이가 정말 많네요. 친구들, 해비타트 세트를 보면 이렇게 벌집 모양으로 있죠. 이게 분리가 된대요. 친구들 잘 봐요. 이렇게 위로 올려주면 짜잔! 으이짜 으이짜 짠! 이렇게 분리가 돼요. 여기 보면은 시소처럼 있죠. 나노로봇들이 재밌게 놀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다음 두 번째, 회전 뺑뺑 돌 수 있는 놀이터가 있어요. 이렇게 나노로봇들이 빙빙빙빙 돌 수 있겠죠. 어지럽겠어요. 어지러워. 자, 그럼 빨리 케빈이 조립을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 가운데 부분에는 하이브가 들어가요. 하이브에서 연결을 해주면 돼요. 아, 그리고 친구들 이렇게 빈 공간 같은 경우는 위쪽 부분에 주황색 부분을 내리면 딱 닫혀져요. 빠져나가지 못하겠죠? 자, 이렇게 또 닫아줄게요. 자, 이렇게 케빈이 나노로봇의 큰 집을 만들어봤어요. 어때요? 멋있나요? 오, 케빈도 여기서 살고 싶은데 그럼 나노로봇을 이 큰 집에 초대를 해볼까요? 자, 한 마리씩 넣어볼게요. 스위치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진동이 울려요. 오, 자, 바로 넣어줄게요. 슝! 오, 떨어졌어! 안 돼! 오, 역시 집이 크니까 19마리의 나노로봇이 들어가도 충분할 것 같아요. 자, 어디로 가는지. 자, 이쪽에도 넣어주고. 자, 캐빈 앞에도. 자, 2층에 한 번 더. 자, 마지막 하나도 이렇게 놔주면 짜잔! 케빈이 총 19마리의 나노로봇을 집으로 초대했어요. 오, 정말 재밌게 논다. 오! 이 친구는 케빈이 만들어준 집이 마음에 안 드나? 다시 넣어줄게요. 슝! 친구들, 이 하이브 트랙을 보면 오, 정말 신기한 게 많아요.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통로와 내려갈 수 있는 통로가 있어요. 그리고 2층에 보면 뺑글뺑글 돌 수 있는 놀이터가 있어요. 자, 한번 나노로봇을 올려볼게요.
자, 오, 친구들 봤나요? 이렇게 내려가요. 와, 이 친구 봐봐요. 계속 혼자 빙빙 돌고 있어요. 친구를 한번 만나게 해줄까요? 돌아라! 야, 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. 하나, 둘, 셋. 오, 이렇게 셋이. 아, 한 명은 빠져나가고 말았네요. 이 친구들은 집을 나갔어요. 아, 캐빈이 문을 열었나 봐요. 다시 이렇게 닫아주고 다시 집으로 초대할게요. 이렇게 캐빈이 힘들게 만들었는데 나가면 안 되지. 자, 그리고 친구들, 나노로봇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자, 캐빈이 보여줄게요. 여기 보면은, 자, 차이점이 보이나요? 맞아요. 바로 여기 뒤에는 더듬이가 있고 이 친구는 더듬이가 없어요. 이 차이점이 뭐냐? 바로 여기 통로를 올라갈 수 있는지 내려갈 수 있는지 판단이 돼요. 자, 한번 봐볼게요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올라가는 게 슝! 이렇게 잘 올라가요. 친구들 보이나요? 하지만 이렇게 더듬이가 없는 친구는, 자, 친구들 잘 봐요. 자, 올라가라! 이렇게 더듬이가 없는 친구는 올라가지 못해요. 아, 2층이 정말 재밌는데 2층 놀이터는 이용할 수가 없겠죠. 오, 친구들 생각보다 너무 정신없어요. 자, 나노로봇을 다 빼줄게요. 오, 이제 좀 조용해졌네요. 오, 캐빈이 엄마한테 혼날 뻔했어요. 자, 이번엔 이 친구를 따라가면서 이 집 소개를 해줄게요. 자, 출발! 자, 첫 번째는 오, 이렇게 빙빙 돌 수 있는 놀이터인데, 안 가나? 안 가나? 자, 이번에는 정말 넓은 곳으로 갔는데 6개의 트랙을 합쳐봤어요. 오, 정말 넓다. 시소도 한번 타주고 올라가! 힘내! 힘을 낼 수 있어! 갈 수 있어! 으랴차! 오, 성공했어요. 자, 이번에는 돌림돌림. 다시 가네요. 친구는 시소가 더 재밌나 봐요. 또 탈 것인가? 아니면 다른 곳으로 갈 것인가? 오! 자, 이번엔 빙빙 도는 회전 구간을 만났어요. 저기에 들어가면 쉽게 나오지 못하는데 무한으로 계속 돌고 있어요. 역시. 자, 이럴 때는 친구 한 명을 더 불러봐야겠죠. 자, 도와줘! 자, 이렇게 캐빈이 나노로봇을 넣어줬는데 이 친구들이 나올 생각이 없나 봐요. 캐빈은 친구를 넣어준 게 구출하라 했더니 더 재밌게 놀고 있어요. 에이, 안 되겠다. 그럼 캐빈이 여기 있는 다시 로봇을 넣어줄게요. 다 들어가라. 유! 오늘은 캐빈이 헥스버그 나노 하이브와 해비타트 세트를 이용해서 정말 재밌는 놀이터도 있는 집을 만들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 그럼 캐빈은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. 친구들 안녕!